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 할인이 새로운 소식 들고 달려왔습니다. 지금 시간 같이 라이브 피어 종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건데 우리 일단 차트 전체적인 흐름 보시면 어떻죠자 앞전 5월 말에 이렇게 어피트에 신규 상장하고 나서 하루 동안 엄청난 상승 흐름이 이어질까 했지만 그대로 꼬리를 남기며 무섭게 눌림모그 뭐 뒤에 여전히 낮은 가격 자리 안에 답답하게 갇혀 있는 상황이죠. 자 특히나 오늘 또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그만큼 윗꼬리를 남기며 변동성을 크게 보이고 있기 때문에 좀처럼 타점을 잡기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기서 잠깐 같이 1분봉 차트로 함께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이 코인이라는 건 이렇게 급등 직전 저점에 진입하는 게 가장 안전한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저점에 확실히 잡혔을 때 매수 타점과 이 고점 부근에서 안전하게 매도 타점까지 공지해 드리고 있는데 매일매일 꼬박꼬박 제 영상 챙겨볼 시간이 없다 한 우리 가족분들 그런 가족분들을 위해 문자 그리고 텔레그램방으로 받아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유튜브 최초로 24시간 동안 동안 매일 매일 한 번도 빠짐 없이 이렇게 종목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함께 보시면 코인명과 매수가까지 이렇게 자세하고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100% 무료로 현재 알려드리고 있는 이유는 요즘처럼 변동성이 너무 커 힘든 시기 우리 조건 없이 모두 다 극복해 보자라는 마음 하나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함께 보시면 8월 9일. 서싱트 종목 매수가 1450원 부근 큰 욕심은 절대 절대 금물 하시고 혹시라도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며 편하게 또 연락 주시라고 문자 발송해 드렸죠 자 보시다시피 하루 동안 무려 40% 넘는 아주 좋은 움직임 이렇게 보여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종목들 공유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상단의 제 휴대폰 번호로 간단히 기회 문자 보내시면 제가 이렇게 전송 사이트 시스템을 통해 한 번도 빠짐없이 단체 문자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매일매일 많은 가족분들이 참여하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밤새 공부해 가면서 꼼꼼히 한분한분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에 앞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이 되는 종목들 이렇게 문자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상 제 휴대폰 번호로 기회 두 글자 간단히 문자 보내셔서 여러분들만 챙겨 가실 수 있는 이 기회 꼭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추가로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 안에서도 종목 공유 동일하게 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나는 이 텔레그램 방으로 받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 또한 걱정 없이 받아 보시길 바라 겠습니다 자 이어서 라이브 피어 종목 함께 보도록 할 건데 보시다시피 이 종목 앞서 무려 22000원 가격 자리까지 엄청난 폭등 흐름을 보였던 코인 이죠 그로 인해 특히 여전히 위익구간의 매수를 진행하신 가족분들 앞으로의 흐름에 대해 상당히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서 같이 고래들의 매집을 또 더욱더 정확히 볼수 있는 트레이딩뷰 차트로 4시간 봉으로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5월달에 상장하고 나서 계속해서 하락세를 다시금 쭉 보여주었어요 그 이유는 앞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새로운 관세 정책을 내놓으면서 좋지 않은 소식들로 인해 세계적인 경제가 와르르 무너져 내렸었죠 그런데 다 아직은 관세 완화 소식이 들려오자마자 이 5월달 들어서 시장이 조금씩 올라와줄까 싶었지만 또 6월달엔 어떤 악재가 떴었죠. 자 바로 중동 전쟁이라는 악재까지 겹쳐버리면서 또 한번 이 시장 자체가 주춤했습니다. 그런데 결국도 이 중동 전쟁이라는 악재 또한 해소가 되면서 최근 7월 들어 본격적인 시장이 올라와주고 있을 뿐더러 그중에서도 이 대장주인 비트코인이 가장 크게 반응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리 여기서 대장주인 비트코인 인의 차트도 함께 보시면 관세라는 악재로 인해 앞전 쭉 하락세를 보여주었지만 완화 이슈가 뜨자마자 다시금 우상향 추세 그 뒤에 현재 계속해서 여전히 이 상단부 구간 안에서 지지를 완벽히 잘 받아내 고 있는 상황이죠 이뿐만 아니라 또 추가적으로 알트코인들 또한 순환 펌핑을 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라이브 피어 종목 역시나 시장이 올라와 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이어질까 했지만 현재 그만큼 변동성과 눌림목 또한 크게 보이고 있기 때문에 특히 앞 전위 꼬리 부근 그리고 특히 고점 부근의 매수를 진행해 여전히 보유 중이신 우리 가족분들 현재 위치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너무나 막막하실 거예요. 자 솔직히 지금 전체적인 시장은 여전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우리 라이브피어 주목 다른 코인들보다 더 변동성을 크게 보이며 유난히 타점을 잡기 굉장히 어렵고 애매한 위치로서 있다 보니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에 대한 대응 브리핑 문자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보이는 상당의 휴대폰 번호로 라이브피. 피어 글자 라이브 세 글자 간단히 문자 보내시면 제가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는 이 종목 발송할 때 그때 같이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제 라이브 피어 종목 안에서 보고 계신 이 손실 앞으로 안전하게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내일도 제가 더욱더 알찬 정보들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